저희 대한상의는 19만의 회원을 갖고 있습니다. 안 후보님이 아주 강조하시는 것처럼 저희 대한상의에서도 상당한 많은 회원사들이 과학기술에 많은 관심도 갖고 있고 안 후보님의 갖고 계신 생각을 한번 들어볼 계기와 얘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변곡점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일자리, 새로운 먹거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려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도 이번 정부의 역할이 정말로 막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1호 공약으로 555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세계 초일류 기술 5개를 확보해서 삼성전자급의 5개의 세계적인 대기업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 세계 5대 경제 강국 안에 들 수 있다. 그 비전으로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자리는 민간에서 만든다. 정부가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인재 양성, 두 번째가 과학기술 연구개발, 세 번째가 자유시장 경쟁이 자꾸만 경제가 침체되고 새로운 산업이 이렇게 발전하지 않고 잠재성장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자유, 공정, 사회적인 안전망, 이것에 대해서 정부가 제대로 역할을 하기는커녕 역행하고 있었습니다. 기업의 자유를 억압하다 보면 기업이 창의력도 발휘하지 않게 되고 도전할 수도 없습니다. 공정한 시장이 있지 않으면 실력만으로 중소기업이 대기업으로 발전할 수가 없으면 그만큼 경제는 침체되기 마련입니다. 사회적인 안전망이 제대로 갖추어져야만 실패를 하더라도 재도전하면서 더 큰 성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유란 거는 정부가 손을 떼는 겁니다. 그리고 공정과 사회적인 안전망은 정부가 개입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분야입니다. 과거 정부는 보수 정부건 진보 정부건 예외 없이 셋 다 반대로 해왔습니다. 기업의 팔목을 잡고 자유를 빼앗고 관치 경제를 하고 규제를 통해서 기업이 자유로운 창의력을 발휘하기 힘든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정부의 발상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저희 상공인 19만 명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얘기들을 가능한 한 모아서 저희가 후보님께 공약에 필요한 경제계의 재원을 모았습니다. 전달드리니까 한번 일독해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 후보님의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공감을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많은 얘기들이었습니다. 지금 말씀대로 세계 경제와 정치 환경이 엄청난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제들이 저성장에서 나온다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성장하는 대한민국이 필요한 거고요. 정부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미래 성장을 위한 인프라를 좀 깔아줬으면 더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인프라는 게 이제 더 이상 길이나 교량을 얘기하는 그런 식의 infrastructure들이 아니고 저희가 비즈니스를 하는 필요한 infrastructure가 좀 더 필요로 하다. 과학기술을 위한 R&D뿐만 아니라 사업을 해 나가는데 고도화된 신사업을 할 수 있는 많은 네트워크와 infrastructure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좀 고도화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게 전제가 돼야만 4차 산업혁명에 맞는 사업들을 저희가 전환을 해 나간다고 생각하고, 특히 많은 중소기업들은 이런 인프라를 스스로 만들 방법이 없기 때문에 infrastructure를 강조하고 깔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두 번째 꼭지는 규제와 벽을 좀 허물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거의 포지티브 규제 형태로 돼서 네거티브 규제 형태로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 바꾸지 않으면은 지금 있는 현재 규제 틀로는 새롭게 저희가 도약을 해나가고 성장 포텐셜을 만들어 나가는 게 꽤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일을 하는데 민관 협력 프로세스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부의 역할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단지 이게 프라이빗 섹터들하고 어떻게 이게 협력을 하는 프로세스와 이게 방향이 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민관 협력이 강조되고 협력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꼭지가 핵심입니다.